엄마가 되기 전에 또 해결해야 될 감정적인 부분들이 있음을 보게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긍정적인 것은 있는데 부정적인 감정을 좀 눌렀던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착한 아이 콤플렉스도 있고 또 맏딸이기도 하고 엄마가 아빠가 막 고생하시는 것들이 마음이 좀 아팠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좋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 않고 이런 마음들이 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도 슬프고 속상한 일도 있고 나도 아플 때도 있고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제가 잘 표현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누구에 대한 미운 마음이 들고 이래도 그것을 그냥 눌렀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나쁜 감정이야. 그리고 아, 내가 그 친구한테 그런 마음 품으면 안 되지. 그런 기제가 그냥 자동적으로 돌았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고 그리고 정말 착해서 어떤 사람, 나의 친구가 모든 사람이 그 친구를 욕하고 미워해도 나는 끝까지 그 친구 옆에 남아주는 친구가 되고 싶어. 막 그런 마음까지 <laughs> 들 정도로 굉장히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많이 갖고 있었던 것을 발견했어요. 그리고 누구가 미울 수도 있는데, 그리고 내가 많이 힘들고 지칠 수도 있는데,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 때, 아, 우리 엄마 아빠는 더 고생하시는데, 그리고 나보다 힘든 사람이 많은데 내가 아, 왜 이런 걸로 힘들어하면 안 되지. 그런 마음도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좀 가여운 거 있죠. 물론 제가 많은 고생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좀 힘들 수도 있고 또 나보다 힘든 사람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힘듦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잖아요. 그런데 제가 좀 그런 생각을 좀 미성숙한 <laughs> 그런 부분이죠. 그런 것들이 좀 한동안 오래 있었고, 또 죄책감을 굉장히 많이 느꼈었어요. 그리고 화를 잘 못 내고, 그리고 어쩔 때는 너무 누르다 보니까 내가 화가 나는지 화가 안 나는 건지 화를 내도 되는 건지, 아, 이 상황에 내가 화를 내면 안 돼. 그러니까 그런 것조차도 굉장히, 그러니까 화가 나는 감정은 막 생각해서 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냥 무의식적으로 올라오는 건데 그거를 제가 이제 다 표출하는 게 아니라 건강한 방식으로 표출하고 또 나를 돌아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그거 자체를 제가 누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있어서는 이렇게 바로바로 제가 느끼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긍정적이고 좋은 감정은 너무너무 잘 느끼는데 부정적인 것에 있어서는 일단은 뭔가 안 좋은 감정이 올라올 때 누르면서 죄책감을 느끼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서 한 1년에 그래도 한두 번씩은 좀 우울감에 빠졌고 굉장히 좀 허무하게 느껴지고, 그리고 그게 너무 이렇게 뭔가 여러 가지로 겹쳐서 힘들 때는 뭔가 이 안에 원망, 슬픔 이런 감정까지 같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좀 더 보면은 그냥 내가 좀 가엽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마음도 좀 들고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. 무의식적으로 누른 거죠. 근데 그 감정이, 누른 감정은 사라지지 않잖아요. 이 안에 쌓여 있잖아요. 그리고 어느 순간 그게 나오게 되잖아요. 이렇게 막 꿈틀거리는 거죠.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끝까지 잘 표출하기보다는 뭐 가까운 가족한테 표출할 때도 있었고, 근데 죄책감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걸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하다 보니까 슬프고 무기력해지는 감정을 느낄 때가 있었어요. 그런데 그것조차 그냥 힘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지나갔던 것 같아요. 막 일부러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오래 갔던 것 같고, 근데 그 감정을 내가 잘 달래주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게 됐죠. 그리고 내가 그 감정이 올라올 때 그걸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쓰담쓰담 쓰담, 아, 너 그랬구나, 너 너무 슬펐구나, 너 화가 났구나, 화날만 해. 그러면서 제 자신을 받아들여주는 연습을 계속했어요. 그리고 뭔가 어떤 죄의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막 일단 올라오기 전에 막 일단 감정을 받아주는 거. 충분히 받아주니까 감정이 좀 뭔가 진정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것을 이제 표현하는 방법들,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들을 너무나 어색했는데 하기 시작하고, 그러다 보니까 그게 표현하는 게 더 결과가 좋고, 그리고 상대방이 충분히 이해를 해주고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하면서 제가 더 이제는 긍정적인 감정만 예전에 느꼈다면 이제는 부정적인 감정, 다채로운 감정을 느끼게 되고, 그것이 이제 수용받고 또 제가 토닥토닥 해주면서 더 건강한 방식으로 제가 관계를 맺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자신에 더 솔직해지고 그리고 너무 편해지고 자연스러워지고 그리고 제가 굉장히 단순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단순함처럼 저도 그러니까 항상 솔직하게 말을 하고 물론 이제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을 뭐 이렇게 내뱉거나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겠지만 내가 속상해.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 그런 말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하면 오히려 상대방과 더 친밀해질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더 행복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위로도 받게 되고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제가 잘 달래주니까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그것에 거부 반응이 별로 없는 거예요. 근데 다행히 이제 아이 낳기 전에 그 부분을 제가 많이 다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를 기르면서도 계속 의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가 뭐 엄마가 밉다든지 아니면 뭐 동생에 대한 미운 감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럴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죄책감을 아이가 너무 어린 나이에 갖는 것은 아이한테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감정을 오히려 위로해주고 그냥 받아줬을 때 아이가 그 다음 단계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아이 기르는 데 있어서 어떤 스킬보다 일단 내가 엄마가 내 마음에 그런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을 먼저 다루는 것이 정말 필요하겠구나. 그것을 뭐 전문 상담가에게도 할 수 있겠지만 저도 뭐 그런 심리 관련된 이제 전공도 했지만 상담은 이제 그거 하면서 뭐 집단 상담도 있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있지만 이렇게 뭔가 생각하고 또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통찰로 가게 된 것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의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아이들의 부정적인 감정들을 나무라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주고 달래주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좀 성숙한 방법으로 그것을 풀어가는 것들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과정이에요.